무기력한 당신을 위한 이야기입니다. 시작이 반이다. 망설이지 말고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. 침대에 오 분만 앉아있기, 물 한 잔 마시기처럼요. 그 작은 시작이 놀라운 변화를 만들 거예요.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. 지금 힘들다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. 포기하지 말고 딱 십 분만 더 집중해보세요. 당신의 노력이 곧 결실을 맺을 겁니다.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. 오늘 하루 힘들었다면 자책하지 마세요. 괜찮아요. 내일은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될 거예요. 긍정적인 마음으로 내일을 맞이하세요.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은 빛난다. 지금이 가장 힘들고 어두운 시기일지라도 당신 안에는 빛나는 가능성이 숨겨져 있어요. 자신을 믿고 용기를 내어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. 넘어져도 괜찮아. 다시 일어서면 돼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넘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에요. 중요한 건 다시 일어나는 용기. 툭툭 털고 일어나 다시 도전하세요. 당신은 분명 해낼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